오늘 영상 하나로 다섯 가지를 완벽히 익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처음 오신 분도 그대로 따라오면 손이 먼저 반응하고 거래 화면이 낯설지 않게 정리해뒀습니다. 제가 오늘 드릴 건 뜬구름 조언이 아니라 초보가 길을 잃지 않게 순서까지 잡아주는 실전 설계도입니다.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서 멈추는지 그 감각을 만들어 드립니다. 첫째는 초보도 바로 거래를 따라할 수 있는 코인 거래 따라하기입니다. 복잡한 기능은 잠깐 접어두고 가장 기본이 되는 흐름만으로도 포지션을 여는 법을 쉽게 풀어드립니다. 손가락이 떨리는 첫 진입에서 가장 큰 적은 차트가 아니라 버튼 공포입니다. 그래서 클릭 순서, 확인해야 할 숫자, 진입 전에 마지막으로 보는 포인트까지 말로 함께 걸어가 드립니다. 둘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됐던 삼백만 원으로 일억 팔천만 원을 만들었다는 중학생 단타 방식의 핵심 구조입니다. 소문만 남기지 않고 왜 그렇게 움직였는지 뼈대를 보여드립니다. 그 방법의 포인트는 천재성이 아니라 반복 가능한 루틴에 있습니다. 진입과 청산의 기준을 어떻게 세우는지, 그리고 빠른 결정을 어떻게 단순화하는지 방향을 잡아드립니다. 셋째는 거래 수수료를 최대한 할인받는 꿀팁입니다. 수수료는 눈에 잘 안 보여서 무시하기 쉬운데 단타에서는 수익을 갉아먹는 숨은 세금처럼 따라붙습니다. 넷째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하루 오십만 원씩 매일 수익을 노리는 단타 방식입니다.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신호를 뽑아내고 그 신호를 어떻게 해석해 포지션으로 연결하는지 흐름을 알려드립니다. 다섯째는 첫 거래 때 내 돈 입금 없이 가입 이벤트로 백 달러를 받고 그 돈으로 코인 거래를 경험하는 방법입니다. 연습과 실전을 한 번에 붙여서 시작 장벽을 바닥까지 낮춰드리겠습니다. 고정 댓글에는 수수료를 최대 할인받는 방법과 백 달러 받는 가입 링크를 한눈에 보이게 정리해뒀습니다. 영상 끝나고 찾으면 꼭 놓치니 지금 한번 저장해 두시면 편합니다. 이벤트로 받은 백 달러로 바로 십억을 만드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. 하지만 내 돈을 넣지 않고 거래를 공부해 볼 수 있고 레버리지를 잘 활용해 성공하면 몇백만 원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. 이제 왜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 직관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말로 설득하는 대신 숫자로 비교하면 머리가 아니라 본능이 먼저 이해합니다. 십 년 전 금, 주식, 코인, 부동산에 똑같이 천만 원을 넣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같은 출발선에서 누가 얼마나 멀리 갔는지 결과가 너무 선명하게 갈립니다. 코스피 지수는 십 년 전에 비해 약 이 점 육육 배 상승했습니다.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을 지수 추종형 주식에 투자했다면 지금은 대략 이천육백육십만 원 정도가 정도다.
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으로 금을 사두었다면 약 이백삼십삼 점 오 그램을 보유했을 겁니다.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오천백육십만 원 정도의 가치가 됩니다. 이천십육 년에 서울 기준 아파트 가치 천만 원어치를 들고 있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샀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십육억 원 이상이 되는 압도적인 수익률이 나옵니다. 숫자 자체가 게임의 판을 바꿉니다. 이 정도 비교만 봐도 바보가 아니라면 코인을 공부해야 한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됩니다. 투자든 단타든 기회가 큰 시장을 안 볼 이유가 없습니다. 더 매력적인 건 구조입니다. 코인 투자는 오를 때만 돈 버는 구조가 아니라 오를 때는 롱으로 수익을 만들고 내릴 때는 숏으로 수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해외 거래소를 기준으로 보면 수익이 나도 세금 부담이 없다는 점이 장점입니다. 반대로 국내 거래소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낼 수 있어 같은 수익이라도 손에 쥐는 돈이 달라집니다. 또 하나의 무기, 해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 기능이 있습니다. 국내에는 없지만 해외는 백 배까지 가능해서 오십만 원으로도 오천만 원 규모까지 포지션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. 큰 자금이 있는 분들은 레버리지가 없어도 됩니다. 하지만 작은 규모로 시작하는 분들은 레버리지 없이 큰 수익을 만들기가 구조적으로 너무 빡빡해서 결국 해외로 눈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가장 중요한 선택은 차트보다 먼저 거래소입니다. 거래소를 잘 고르는 순간 수수료 편의성 지원에서 매일 이득을 쌓게 됩니다. 지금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단순히 남들이 하니까가 아니라 기능과 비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입니다. 국내는 막혀 있고 해외는 최대 백 배까지 가능하니 오십만 원이 있어도 오천만 원처럼 움직일 수 있다는 기대 때문에 사람들이 몰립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. 단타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수수료가 누적되는데 해외 거래소는 국내보다 저렴한 곳이 많아서 장기적으로 차이가 크게 벌어집니다. 세 번째 이유는 세금입니다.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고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하니 같은 실력을 내도 남는 돈이 달라집니다. 한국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, 그리고 가입 시 백 달러를 지급하는 이벤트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. 거래소 찾느라 돌아가지 말고 고정 댓글을 먼저 확인하세요.
이제 수수료가 왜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괴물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형 거래소의 거래 수수료가 영 점 영오 퍼센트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 천만 원 단타를 친다고 했을 때 스무 배 레버리지를 쓰면 일 회 거래 수수료가 이십이만 원입니다. 진입과 청산을 한 번만 해도 비용이 수익을 먼저 물어뜯습니다. 하루에 열 번만 거래해도 수수료가 이백이십만 원입니다. 이 숫자를 보면 수수료 때문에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 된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걸 체감하게 됩니다. 그래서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쓰셔야 합니다. 단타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비용 구조를 제대로 잡아야 실력이 돈으로 남습니다. 이제 대형 거래소 네 곳과 A 거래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기준은 다섯 가지로 수수료가 얼마나 저렴한지, 거래가 얼마나 간편한지, 한국어 지원이 되는지, 레버리지가 몇 배인지, 원화로 바로 입금 가능한지입니다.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보겠습니다. A 거래소는 영 점 영일 퍼센트이고 바이비트는 영 점 영영영오 퍼센트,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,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. 단타 횟수가 많아질수록 이 차이가 누적됩니다. 한국어 지원은 A 거래소가 이십사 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하고 바이비트는 어렵고 비트겟도 어렵고 바이낸스도 어렵습니다. 초보일수록 막힐 때 바로 해결되는지가 생명줄입니다. 레버리지는 A 거래소가 이백 배, 바이비트는 백 배, 비트겟은 백이십오 배, 바이낸스는 백이십오 배입니다. 같은 방향을 맞춰도 배수에 따라 수익의 크기가 전혀 다르게 찍힙니다. 원화 입출금은 A 거래소는 가능하고 바이비트는 불가능하며 비트겟도 불가능하고 바이낸스도 불가능합니다. 시작과 정산이 쉬운지 여부가 거래 리듬을 좌우합니다. A 거래소가 어디인지는 고정 댓글에 정보를 적어두었습니다. 수수료 최대 할인과 백 달러 가입 링크까지 같이 있으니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부터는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는지, 방향 결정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커서 진입 타이밍이 곧 수익률이 됩니다. 먼저 개념부터 짧게 잡겠습니다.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하고 매수로 들어가는 것이고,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하락에 베팅하는 것입니다. 롱을 잡을 때 첫 번째 신호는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입니다. 고점이 높아지고 저점도 같이 올라가는 흐름이 반복되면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상승 추세에서는 지금 올라왔으니 늦었다가 아니라 추세가 살아있는지 확인하는 게 핵심입니다. 추세가 계속 이어지는 동안은 롱이 확률 게임에서 앞서기 쉽습니다. 기술적 분석에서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돌파하면 흔히 골든크로스라고 부릅니다. 시장이 위로 달릴 힘을 모으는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.
거래량도 같이 봐야 합니다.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면 시장에 신뢰가 붙었다는 뜻이라 상승이 더 강해질 가능성을 보여주고 롱 진입 근거가 됩니다. 외부 요인도 빼놓으면 안 됩니다. 비트코인 규제 완화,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, 이티에프 승인 같은 긍정 뉴스는 가격을 끌어올리는 연료가 됩니다. 반대로 숏은 하락이 예상될 때 들어갑니다. 차트에서 하락 추세가 선명하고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패턴이 이어지면 숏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 데드 크로스라고 하며 하락 신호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는 숏 관점이 힘을 얻습니다. 거래량이 감소하는 상황도 경고가 됩니다. 특히 가격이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줄어들면 상승 힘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 곧 하락할 가능성을 보고 숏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부정적인 뉴스도 하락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. 규제 강화, 해킹 사고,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은 시장 심리를 차갑게 만들어 숏 쪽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한 단계 더 정확도를 올리려면 보조 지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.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알에스아이, 엠에이씨디, 볼린저 밴드 같은 신호들이 특히 자주 쓰입니다. 알에스아이로 과매수와 과매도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알에스아이 칠십 이상은 과매수로 해석해 숏을 고려할 수 있고 삼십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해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엠에이씨디와 볼린저 밴드는 변동성과 추세를 더 입체적으로 읽게 도와줍니다. 한 가지 신호에만 기대지 말고 여러 도구가 같은 방향을 가리킬 때 판단이 단단해집니다. 결론적으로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한 뒤 들어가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하시면 됩니다. 감이 아니라 근거가 쌓일수록 계좌가 흔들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수수료는 눈에 안 보이는 칼날이라 낮은 거래소를 고르는 순간 그날부터 매거래가 더 유리해집니다. 같은 수익도 남는 돈이 달라집니다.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는 따로 보면 흩어진 조각 같지만 합치면 하나의 시스템이 됩니다. 거래소 선택으로 비용을 줄이고 롱 숏 판단으로 방향을 잡고 에이아이로 신호를 보강하는 흐름입니다. 특히 삼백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까지 갔다는 중학생 사례는 운이 좋았다로 끝내면 남는 게 없습니다. 그 안에 들어있는 단타 구조를 뽑아내서 여러분 루틴에 맞게 옮겨 심어드립니다. 에이아이 단타는 복잡한 마법이 아니라 사람이 놓치기 쉬운 패턴을 더 빨리 잡아내는 보조 엔진입니다. 신호를 얻고 신호를 검증하고 마지막에 내 기준으로 눌러 들어가는 순서를 잡아드립니다. 그리고 첫 거래를 백 달러 이벤트로 시작하면 내 돈을 크게 걸지 않고도 시장의 속도와 변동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
공부가 손끝으로 내려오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링크 찾느라 시간을 버리면 흐름이 끊깁니다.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백 달러 가입 방법은 고정 댓글에 모아뒀으니 저장해두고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쓰시면 됩니다. 롱은 상승 추세, 골든크로스, 거래량 증가, 긍정 뉴스가 겹칠수록 유리해지고 숏은 하락 추세, 데드크로스, 힘 빠지는 거래량, 부정 뉴스가 겹칠수록 확률이 높아집니다. 알에스아이 칠십 이상은 과매수로 숏을 고민할 수 있고 삼십 이하는 과매도로 롱이 유리할 수 있다는 기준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엠에이씨디와 볼린저 밴드를 곁들이면 판단이 더 또렷해집니다. 마지막으로 수수료는 단타의 숨은 복병입니다. 영 점 영오오 퍼센트가 쌓이면 하루 이백이십만 원까지도 새는 구조가 나올 수 있으니 수수료가 낮고 지원이 좋은 거래소를 고르는 게 출발선입니다. 고정 댓글에 정리된 꿀팁까지 확인하셨다면 오늘 영상은 이미 절반 성공입니다. 앞으로도 실전에서 바로 먹히는 기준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.